그리고 그네 기타 알려달라고 하셔서 제가 그네 그냥 기타를 그냥 좀 느리게 한번 좀 연주를 해드릴게요. 그래서 영상을 나중에 저장을 하시고 천천히 카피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좀 난이도가 좀 있어서 가능할진 모르겠는데, 원곡은 카포 3개고요. 저는 보통 2개 꽂고 노래를 부르긴 합니다. 이게 잘 안 나오네. 이렇게 치면 나오나? 그리고 제가 매번 칠 때마다 좀 많이 달라지긴 하는데, 일단 기본적인 루틴은 이겁니다. A add 9이죠. 코드를 잡고 천천히 쳐드릴게요. 이 오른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천천히 쭉 연주해 드릴게요. 사라질지도 몰라 나지막하게 나지막하게 또 서있네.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게 안 보이나? 이게 중요해. 딱딱 딱딱 이렇게. 느지막한 밤 지친 하루만이 남아있네. 그리고 이거는 무슨 코드일까요? 코드 이름을 잘 몰라서 이렇게. 그 다음에 그래 E 하나 치고 F샵이죠. 네 너에게, 이건 코드 45입니다. 네 너에게는 날 많이 외로웠지 바람아. 여기서 그래 목 놓아 울었던 날 깨치 마이너 오픈입니다. 이제 너의 그네가 내가 돼줄게. 엔딩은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너의 그네가 돼줄게 하고 이렇게 끝내시면 되고, 브릿지로 가실 거면 오픈으로 오픈 오픈 따뜨빠, 이게 중요합니다. 따 은다 따뜨빠 음바 다 은다 따뜨빠. 내게 찬바람 안겨줄 때 마이너 따스한 말 한마디를 들으려. 오픈 한참을 F 샵으로 오픈 망설이다 울었네 하고 B의 7 suspend 끝에가 또 오픈이에요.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그래 너에게 기댈 거란 말은 아니었는데 바람아 너는 내 편이 돼주겠니. 똑같이 그래 목 놓아 울었던 날 많이 외로워 겠지 마이너 이젠 너의 그네가 돼줄게. 아까 말했던 엔딩 이 코드입니다. 이제 너의 그네가 돼줄게. 사실 뭐 이 코드여가지고 그냥 뭐 오픈으로 마음껏 치시면 됩니다. 뭐 이런 코드도 가능하고 이런 코드도 가능하고 뭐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예, 보통 이제 뭐 약간 기타를 이제 좀 초심으로 치시는 분들에게는 좀 사실 난이도가 좀 있는 곡이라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악기를 배우는 알러리를 위한 저는 예, 우쿨렐레 연주하는 법 좋습니다.